안녕하세요 여러분, 큐엠 벤치입니다. 자, 어, 오늘도 보드를 들고 왔습니다. 어, 먼저 바로 그냥 주인공 소개해 드릴게요. 애즈락의 Z 팔구공 스틸 레전드 WiFi 모델이 되겠습니다. 네, 어, Z 팔구공 칩셋을 썼으니까 네, 인텔 애로우 레이크와 <laughs> 네, 대응하는 보드죠. 이 애로우 레이크가 이제 시장에서 어, 그렇게 이제 좀 기대 이하의 어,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신제품이니만큼 이제 기존 세대보다 뭐 좋아진 점은 있습니다. 어, 하지만 사실 대중적, 대중적으로 가장 임팩트가 큰 그 게임 성능 부분에서는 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어, 사실상 인텔 신제품 씨피유 치고는 좀 푸대접을 받고 있는 어, 그런 현실인 것 같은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애로우 레이크가 저전력이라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어, 새롭게 이제 업그레이드를 고려하거나 인텔 제품을 고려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애즈락의 이 허리를 담당하는 스틸레전드 제품은 어떨지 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스틸레전드 제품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어, 일반적으로 보드도 가격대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뭐 비싼 건 뭐 백만 원이 넘기도 하지만 어, 그 중에서도 한 이삼십만 원대, 삼사십만 원대, 뭐 오륙십만 원대 이렇게 가격대가 상당히 다양하잖아요. 근데 스틸레전드 같은 경우는 스틸 레전드라는 어떤 고유의 테마, 개성 어, 이런 걸 선보이는 제품이라서 어, 저는 이렇게 좀 이렇게 고유의 개성이 담긴 어, 그런 제품을 좋아하는데 스틸 레전드가 딱 애즈락에서 그런 모델이 아닐까 어, 생각이 듭니다. 자, 먼저 패키지를 보면요. 스틸 레전드 고유의 이제 엠블럼이 있죠. 우리한테 익숙한데 이게 사실 어, 뭐 슈퍼맨 <laughs> 로고와 너무 흡사해서 조금 어, 수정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도 있는데 어, 뭐 사실 이제 슈퍼맨 로고 하면 이제 너무 옛날 어, 옛날 사람들만 이제 공감한 내용일 수도 있어서 어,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다음 모델명 있고요. 오른쪽에 어, 마더보드 레이아웃이 있는데 엘이디가 이렇게 점등됩니다. 두 번째 엠 닷 투 heat sink 밑에서 이렇게 엘이디가 점등되고요. 그 다음에 Thunderbolt 탑재되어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WiFi 세븐, Polychrome Sync, 인텔, 애로우 레이크와 대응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white and black 컨셉인데 이게 완전히 새하얀 화이트는 아니고 살짝 톤이 차분한 굉장히 밝은 회색? 어, 이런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어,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어, 좀 매력적인 색깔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뭐 전반적인 스펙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 아이오 포트 구성이라든지 전원부 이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 전원부가 뭐 십팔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phase 뭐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사실상 옆에 붙어 있는 뭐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런 것들은 어, 내장 그래픽이라든지 아니면 uncore 영역에 어, 한정된 그런 전원부이기 때문에 맨 앞에 있는 십팔 phase가 바로 씨피유에 바로 인가되는 어, 전원부 phase 구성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엠 닷 투 슬롯이 총 네 개가 있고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 사실 이런 내용들은 어, 보드를 직접 꺼내서 어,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패키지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냥 생겼어요. 어, 그냥 노멀한 구성입니다. 그래서 보드를 꺼내주고 안쪽에 구성품이 있는데요. 이게 WiFi 모델이니까 안테나 같은 것도 있겠죠. 네, 애즈락 스티커도 있고, 그다음 이건 뭐지? 아, 이거는 아, WiFi 안테나가 여기 있네요. 자, 제가 지금 액세서리를 전부 꺼내 봤는데요. 네, WiFi 안테나가 그냥 이렇게 막대기 두 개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애즈락 벨크로 타이, 그리고 어 이거 좋네요. 스틸레전드 키캡이 있습니다. 네, 키캡 어, 애교로 봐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아무런 감성도 느껴지지 않는 애즈락 메탈 스티커가 있습니다. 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서브 브랜드, 스틸 레전드든 아니면 뭐 애즈락의 타이치든 그런 브랜드들은 제발 서브 브랜드에 맞는 그런 감성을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뭐 정책, 그리고 뭐 간편 설치 가이드 이런 종이 인쇄물들이 있는데, 네, 이런 것들은 뭐 보드 구입하면은 뭐 어떤 제품이든 다 포함되어 있는 거라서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어, 설치 방법, 전원 커넥터 꽂는 방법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자, 바로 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틸 레전드가 굉장히 예쁜 디자인으로 유명한데, 자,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디자인 어떠신가요? 어, 사실 시중에 어, 화이트 테마로 어, 나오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과거 대비. 예전에 그 화이트 피씨비만 하더라도 어, 굉장히 유니크한 그런 구성이었는데 요새는 이렇게 white and black 테마로 많이들 나오고 있죠. 그 중에서도 스틸 레전드, 스틸 레전드 하면은 이제 아무래도 철, 금속 이런 느낌이 좀 강조되는데 어감에서, 그래서 그런지 이 피씨비나 히트 싱크 그런 것들도 새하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 화이트는 아니고 살짝 은색에 가까운 그런 화이트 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히트 싱크라든지 뭐 칩셋 히트 싱크, 전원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금속의 느낌이 잘 드러나도록 디자인되어 있고, 그 다음에 블랙과 이런 실버의 조합이 어, 저는 상당히 밸런스 있게 잘 짜여져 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스틸 레전드의 디자인을 좋게 평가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뒷면도 backplate는 없습니다. Backplate는 없는데 어, 다만 이 정도 등급에서 backplate가 없다는 거는 단점이라고 할 수 없죠. 왜냐하면 뭐 그런 구성 요소들이 어, 다 이제 단가 상승의 요인이 되기 때문에 어, 사실상 가성비가 중요한 영역에서는 뭐 backplate가 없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면은 아이오 쉴드에 고정하는 고정 지지대가 있는데 어, 사실 제가 이제 backplate 있는 제품 리뷰할 때마다 애즈락의 이 부분이 어, 미관상 좋지 않다고 말씀드리는데, 사실상 이 제품 backplate가 없는 제품이라서 이러한 요소가 기능성에는 도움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납득할 만한 요소죠. 어, 이런 것들이 그 애즈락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오 shield 쪽이 조금 더 독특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뭐냐면 이 고정 부분을 살짝 풀어주면은 이 아이오 shield 커버가 살짝 그 좌우라든지 위아래로 어, 움직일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립할 때 어떤 케이스의 레이아웃과 살짝 어, 틀어, 틀어지게 되더라도 어, 그 틀어진 모양에 맞게 유격이 없도록 잘 장착할 수 있는 아주 그 유저를 배려한 그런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드 form factor 같은 경우는 에이티엑스 form factor가 되겠고요. 어, 씨피유 보조 전원은 네, 팔 핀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 오른쪽으로 가보시면 DIMM 슬롯이 이제 블랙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디디알 파이브를 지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사 핀 주전원 커넥터, 그 다음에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 패널, 그 다음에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바이 투, 네, Type-C 전면 패널용 유에스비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사타 포트가 있고요. 아래쪽에 가보시면은 이제 전면 패널을 위한 어, 핀 헤더, 그다음에 유에스비 이 점 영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알지비 단자 같은 경우는 이제 십이 볼트가 하나, 오 볼트 에이알지비, 어, 에이알지비 삼 핀짜리가 세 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피씨아이 슬롯도 봐야 되는데 피씨아이 슬롯 총 세 개가 있죠. 어, 첫 번째는 피씨아이 오 점 영 십육 레인이고요. 두 번째는 피씨아이 사 점 영 사 레인. 이것도 피씨아이 사 점 영 사 레인입니다. 어, 사실상 모양은 십육이지만 이것도 네 배속밖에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어, 대역폭은 요거나 요거나 동일하다. 어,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 그다음 엠 닷 투 슬롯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총 네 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heat sink 구성에 대해서는 어, 잠시 뒤에 분해 과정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어, 외형을 모두 살펴봤는데 어, 스틸 레전드가 그동안 가져왔던 개성을 살리면서도 어, 가장 최신화된 어, 애즈락의 디자인 감성을 녹여내서 어, 저는 좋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자, 아이오 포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이오 포트는 이렇게 생겼는데 일단 스틸 레전드 엠블럼이 각인된 것이 좀 매력 포인트고, 그다음 WiFi 안테나 모듈이라든지 에이치디엠아이 출력 포트 이런 게 있습니다. 아, 그리고 썬더볼트, 네, 썬더볼트를 두 개를 지원하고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 같은 경우에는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하나, 둘, 그다음에 유에스비 이 점 영이 두 개가 있고, 근데 이 라이트닝 게이밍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라이트닝 게이밍 포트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키보드 마우스를 이 노란색 포트에 연결하시면 어, 지연 시간이라든지 반응 속도 이런 거에 좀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이 게임, 특히 이제 멀티플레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이 포트를 써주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이 점 오 기가 랜이랑 오디오 포트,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보드를 모두 살펴봤으니까 이제 분해를 통해서 어, 전원부 엠 닷 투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분해를 완료했습니다. 네, 속살은 이렇게 생겼고요. 사실 분해 과정이 어, 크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어, 일단 엠 닷 투부터 살펴보자면 여기가 이제 피씨아이 오 점 영 엠 닷 투고 나머지 하나, 둘, 셋, 세 개는 네, 피씨아이 사 점 영 엠 닷 투가 되겠습니다. 이 heat sink는 네, 요렇게 지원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단면 써멀 패드로 구성되어 있고 얘는 별도의 히트 싱크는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피씨아이 오 점 영은 네, 양면 써멀 패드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애즈락도 이 히트 싱크 편의성을 위해서 이렇게 나사가 필요 없는 방식으로 한쪽에는 이렇게 걸쇠를 걸어주고, 어, 나머지는 이렇게 레버가 있어가지고 요거를 딱 눌러주면은 제껴지는, 그래서 분리를 하려면 다시 요거를 딱 눌러주고 네, 요렇게 꺼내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어, 제가 이제 다른 영상에서 한번 지적을 한 적이 있는데 이 애즈락의 방식이 이 나사가 필요 없다는 부분에서는 이제 좋은데 이 동그라미가 사실상 이 동그라미 특성상 이 손가락과 닿는 접촉 면적이 좀 좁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각진 형태가 조금 더 힘을 발휘하는데 좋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실제로 동그라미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힘을 주기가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힘을 전달하는데 좀 불편한 그런 느낌이긴 합니다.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 차후 모델에서 개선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원부를 봐야 되는데요. 전원부는 이렇게 기역자로 배치되어 있고 히트 싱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히트 싱크 구조 자체는 네, 뭐 고급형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납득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뭐 히트 파이프나 그런 건 없지만, 어, 대신 위쪽 아래쪽 히트 싱크가 모두 연결되어 있고 아이오 커버까지 모두 알루미늄 히트 싱크로 통합형으로 되어 있는 점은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거대할수록 방열 면적을 네, 넓힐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구조가 사실 좋은 구조예요. 어, 하지만 이제, 어, 이것도 좀 단점을 지적하고 싶은데 어, 이 써멀 패드의 위치나, 어, 접촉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어, 정말 마음에 들지 않는데 특히 이제 초크는 그렇다 치더라도 초크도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뭐 영상에서 살짝 톤이 다른 걸 보이실 거예요. 이게 이제 중간, 어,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밖에 써멀 패드가 덮지 못한다, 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실제로 이 히트 싱크 면적을 보면은 애초에 초크를 다 덮지 못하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특히 전원부 발열의 핵심은 이 초크가 아니라 이제 모스펫인데, 어, 모스펫에서 가장 많은 발열이 일어납니다. 이 모스펫도 백 퍼센트를 덮지 못하는 구조예요. 제가 봤을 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덮고 있는데, 어, 물론 저희가 이 스틸 레전드를 가지고 어, 전원부를 열화상 카메라라든지 센서를 통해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어, 전원부 온도가 사실 양호했어요. 어, 문제가 될 만한 온도는 전혀 아니, 아니었지만, 어, 그래도 이제 제품을 어떤 설계하고, 어, 제조하는 입장에서 그리고 엔드 유저한테 다가오는 입장에서 이러한 설계는, 어, 조금 이제 성의가 부족해 보인다. 어, 조금 더, 어, 단단하고 내구성 있는 그런 설계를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좀 아쉬웠어요. 자, 그래서 이제 속살까지 모두 살펴봤는데요. 아, 오늘은 그 애로우레이크, 애로우레이크가 이제 최근에 게임 성능이 좀 들쑥날쑥하고, 어, 좀 불안정적인, 어, 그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어, 최근에 이제 사이버펑크가 업데이트 되면서 뭐 성능도 향상됐다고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애즈락에서 제공하는 이제 게임 향상 모드 그런 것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적용했을 때, 어, 애로우레이크의 성능이 향상되는지 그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Z890 스틸 레전드를 장착해서 지금 시스템을 켜봤습니다. 일단 바이오스 화면이고요. 씨피유는 인텔 코어 울트라 나인 이팔오 케이가 되겠습니다. 어, 일단 바이오스 화면 어떠세요? 네, 스틸 레전드 감성에 맞게 어, 화이트, 실버 어, 이런 색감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렇게 이제 보드 테마와 잘 어울리게 이 바이오스 디자인을 한 건 칭찬하고 싶고요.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이제 이지 모드고 고급 모드, 어드밴스드 모드로 가려면 에프 육 키를 눌러주면 이렇게 됩니다. 어, 뭐 오버클럭 많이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파워 유저분들한테는 이런 어드밴스드 모드가 훨씬 더 익숙한 느낌이겠죠. 그래서 이것도 좀 화이트와 실버 느낌으로 이렇게 좀 꾸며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오씨 Tweaker에서는 이제 오버클럭 관련된 설정들, 그다음 어드밴스드에서는 각 칩셋이라든지 기능들 설정하면 되고, 툴은 여러분들이 이제 바이오스 업데이트, 그다음 하드웨어 모니터는 각 부의 온도와 알피엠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는 어, 오씨 Tweaker 보시면은 Power Delivery Profile, 이게 이제 그 전력 제한 레벨 같은 건데 기본값은 인텔 디폴트 모드입니다. 어, 여기서 뭐 애즈락 Extreme이라든지 인텔 Baseline 이런 걸 선택할 수 있는데 인텔 Baseline으로 하게 되면 훨씬 더 보수적으로 어, 전력 레벨이 적용되기 때문에 어, 성능이 낮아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고요. ASRock Extreme 모드는 그것보다는 좀 더 전력을 풀어주는 그런 개념입니다. 어, 디폴트 모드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제 제가 궁금했던 게 여러분 이제 보드 설정 같은 거 보시면 이렇게 뭐 오씨 preset을 기본적으로 어, 제공하는 보드들이 있는데 이 스틸 레전드 같은 경우에도 어, 기본적으로는 꺼져 있지만 뭐 스테이지 원, 스테이지 투 이렇게 게이밍 성능을 좀 향상시킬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런 것들이 실효성이 있냐, 어, 정말로 어, 게임을 함에 있어서 성능을 높여줄 수 있냐, 이런 것들이 궁금하실 텐데 오늘 이 시간에 그 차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 상태에서 놔두고 바로 어, 세이브를 해서 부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테스트 게임은 어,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을 좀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 이슈가 있는데 어, 첫 번째는 애로우레이크가 유독 성능이 안 나오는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뭐, 어, 저희가 이제 퀘이사존 벤치마크에서도 말씀드린 바 있지만 애로우레이크가 로켓레이크에 비해서 네, 처참하게 성능이 낮았죠. 근데 이번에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이 점 이 업데이트를 통해서 어, 성능 향상이 됐다고 하니까 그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팅이 완료됐는데요. 제가 그래서 사전에 이 스팀에서는 이제 자동적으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어, 스팀판이랑 그리고 업데이트 전의 파일을 이렇게 백업을 해둬서 이 점 일삼 이렇게 좀 구분을 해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좀, 어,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왼쪽은 이 점 이, 오른쪽은 이 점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은 스팀판이라도 이렇게 단독으로 실행도 가능하다는 점. 자, 그래서 첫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gaming 오씨를 적용하지 않았을 때, 그리고 지금 버전이 어, 이 점 일삼, 이 점 일일 때 성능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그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장된 벤치마크 툴이 있기 때문에 한 일 분 정도 진행이 됩니다. 이 내장 벤치 툴을 활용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이 되고 있죠. 지금 상단에 프레임 수치가 나옵니다. 어, 제가 그냥 딱 봐도 어, 프레임이 낮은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고성능 씨피유, 뭐 라이젠 구천팔백 엑스 쓰리라든지 뭐 만사천구백 케이 이런 걸 보면은 초반에 실행할 때 프레임이 한 이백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애로우레이크 같은 경우는 아까 보셨다시피 초반에 뭐 백오십 프레임, 백육십, 백칠십 이 정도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어, 물론 이제 일부 구간에선 높, 높게 나오기도 하지만 초반 구간에서 어, 그렇게 프레임이 낮기, 낮고 있, 낮아지기 때문에 어, 최종적인 결과도 좀 낮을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물론 이건 지금 패치가 적용되기 전 버전이라서 어, 어떤 성능이었는지 일단 확인하는 용도로 지금 구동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 프레임이 어, 이백 프레임 살짝 안 되는 느낌으로 가고 있는데, 네, 거의 테스트가 이제 후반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 순간적으로 백이십 프레임, 백십 프레임까지 떨어지죠. 지금 제가 어, 설정한 테스트 사양은 풀 에이치디의 울트라 프리셋의 알티엑스 사공구공입니다. 그래서 full HD 상황에서 백 프레임 초반대까지 나오는 상황에서도 씨피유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데, 네, 결과가 나왔습니다. 백팔십일 프레임 정도 나왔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어, 고성능 씨피유 같은 경우는 이백 프레임 넘게 나온다고. 자, 그럼 백팔십일 프레임인데 그렇다면 이 점 이 패치가 적용된 사이버펑크는 어떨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이제 사이버펑크 이 점 일이었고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이 점 이 업데이트 버전을 실행을 했어요. 자, 일단 제가 추가적으로 지금 알티에스에스 리바튜너 모니터링 툴도 띄워놨고요. 물론 뭐 이 점 이 패치에서는 단순히 애로우레이크뿐만 아니라 뭐 게임 전반적으로 뭐 여러 가지 업데이트가 대규모로 적용됐다고 하는데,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은 정말 오랜 기간에 걸쳐서 업데이트가 되는 게임 같습니다. 어, 패키지, 패키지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옵션은 동일하게 적용할 거고요. 풀 에이치디의 울트라 옵션, 거기서 바로 upscaling이나 그런 건 다 끄고 똑같이 옵션을 사전에 설정했기 때문에 네, 요거는 이제 전체 화면으로 바꿔주고 바로 벤치마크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저희가 이제 이 점 일 버전에서는 네, 게임상 평균 프레임이 백팔십일 정도 나왔죠. 그렇다면 이 점 이 버전에서 애로우레이크는 제 성능을 낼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초반에 한 이백 프레임 정도 나와주면은 성능 향상이 확실한 거거든요. 자, 이제 시작이 됩니다. 어, 바로 이백, 이백 넘게 뜨네. 네. 어, 이거 차이가 제법 날 것 같습니다. 아까 보셨겠지만 초반에 프레임이 상당히 낮았거든요. 이 점 일 버전에서는. 근데 이 점 이 버전에서는 초반 구간을 그냥 이백 프레임을 손쉽게 넘기는 어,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외로 나갔을 때 이 점 일 버전에서는 이제 백 프레임 초반대, 뭐 백십 프레임 뭐 이 정도까지도 제가 본 것 같은데, 과연 이 점 이 버전에서는 어느 정도로 낮아지는지 그것도 좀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또 여러분들이 애로우레이크 특성에서 보시려면 이 오른쪽에 보시면 현재 사이버펑크를 구동할 때 오십 도대의 씨피유 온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씨피유 소비 전력은 패키지 파워가 약 백십에서 백이십 와트 사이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야외로 나왔을 때 프레임이 좀 낮아지긴 하는데 어, 그래도 아까보다는 훨씬 더 높은 프레임이 관측되고 있죠. 네, 아까는 한 백십 프레임까지도 봤는데 지금 테스트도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네, 어, 거의 다 끝났어요. 자, 과연 이백십오 점 구칠, 네, 한 이백십육 프레임 정도 나왔다 보면 되는데, 어, 이 정도 차이면은 삼십 프레임 넘게 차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단순히 게임 패치만으로도 이렇게 성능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애로우레이크가 아키텍처도 바뀌었고, 그래서 이제 기존의 소프트웨어라든지 게임 애플리케이션에서 어떤 성능 최적화 부분에서 이슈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게임별로 어, 들쭉날쭉한 성능을 보여준다. 어, 이런 걸 말씀드린 거고, 사실 이러한 내용을 뭐 인텔을 제가 뭐 쉴드를 치는 게 아니라 이런 부분도 사실은 이제 인텔이라든지 반도체 제조사에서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입니다. 어, 물론 현실적으로 어떤 운영체제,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다양한 회사와 어, 협력해야 되는 그런 현실적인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래서 아키텍처가 많이 바뀌면 이런 어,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그 부분을 말씀드리고요. 실제로 라이젠 같은 경우에도 어, 일 세대죠. 뭐 천팔백 엑스, 천칠백 엑스 이런 게 나올 때도 성능이 정말 처참한 게임도 있었고요. 뭐 준수하게 나오는 게임도 있었는데, 어, 라이젠도 비슷한 일을 겪으면서 뭐 이천 시리즈, 삼천 시리즈, 특히 삼천 시리즈 인기 많았죠. 그리고 이제 오천 시리즈 와서야 어, 정말 꽃을 피운 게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하지만 이제 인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소켓도 또 바뀐다는 루머도 있어가지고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자, 그래서 지금 이백십육 프레임 정도 저희가 확인했는데, 이번에 확인할 거는 애즈락에서 제공하는 뭐 보드 제조사들이 제공하는 뭐 gaming 오씨네 뭐 그런 프리셋이 있는데, 과연 이런 것들이 정말로 제 기능을 하는 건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스테이지 투가 더 높은 성능 향상을 보장해 준다고 하니까 제가 스테이지 투를 적용해서 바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많이 의심하셨을 거예요. 물론 뭐 제조사 입장에서는 뭐 이런 것도 도와주고 성능을 최적화해주고 이런 많은 마케팅 용어들이 있지만, 저게 과연 실질적으로 게임 성능을 올려줄까? 어, 이런 의심이 들 수밖에 없는데, 어, 실제로 이 gaming 오씨 profile 같은 경우에는 어, P코어 배수를 한 단계 올려주고 그 다음에 전압 부분도 좀 더 튜닝이 들어가기 때문에 제 판단으로는 어, 성능 향상이 있어야 됩니다. 어, 그래야 정상적이에요. 하지만 그 성능 향상이 뭐 한 삼 프레임, 사 프레임 이 정도 오른다고 하면은, 어, 그렇게 크게 인상적이지 않은데, 과연 애즈락의 gaming 오씨 profile은 어느 정도인지 사이버펑크를 통해서 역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패치가 이 점 이까지 적용됐기 때문에, 어, 이 점 이 기준으로 테스트를 진행해 볼게요. 어, 먼저 모니터링 툴을 띄워놓고, 다음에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아까 모니터링 툴을 통해서 확인해 본 결과 이 게임을 구동할 때 P코어, 애로우레이크의 P코어가 한 오천사백 메가헤르츠를 어, 맥시멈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었는데 gaming 오씨는 어떨지 궁금하네요. 예, 어, 애즈락이 설계한 또는 뭐 의도한 바대로 움직인다면 P코어가 한 오천오백 메가헤르츠 그렇게 작동이 돼야 되거든요. 네, 어, 지금 이제 모니터링 툴이 나오고 있는데 아까랑 동일하게 풀에이치디의 울트라 프리셋에서 바로 벤치마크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별도의 오씨 profile을 적용하지 않았을 때 기본값에서 약 이백십육 프레임, 뭐 이백십오 점 구칠이었나 제가 그렇게 기억하는데, 그렇다면 gaming 오씨를 적용했을 때 성능이 향상될 수 있을까요? 어, 향상이 돼야 됩니다. 일단 초반부에 이백이 좀 넘는 프레임이 나왔는데, 네, 이백이 좀 넘는 프레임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때 여기 보시면 P코어 최대 clock이 표기가 되는데 오천오백 메가헤르츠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즉 기본값보다 백 메가헤르츠가 향상됐다는 거니까 어, 당연히 이제 성능이 좀 더 좋아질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소비 전력도 살짝 높아졌어요. 지금 보시면 씨피유 온도도 오십 도 중후반대, 그 다음에 씨피유 패키지 전력도 어, 백이십 와트가 넘습니다. 순간적으로 제가 백삼십 와트까지도 지금 확인을 했는데, 네, 소비 전력이, 소비 전력과 발열이 조금 높아질 수 있다. 그 부분은 감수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애로우레이크가 워낙 게이밍을 할 때의 전력 효율이 그 로켓레이크 리프레시보다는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어, 거기에 대한 부담, 특히 인텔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부담이 상대적으로 덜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벤치마크 테스트가 이제 후반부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이백십육이 나왔으니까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한 이백이십이 좀 넘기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뭐 결과는 나와봐야 알겠죠. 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테스트. 아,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백십구 점 사팔. 아, 조금 아쉽다. 네, 조금 아쉬워요. 아까 이제 저희가 이백십오 점 구칠, 그다음 이백십구 점 사팔이라는 거는 뭐 오차 범위 감안해서 뭐 적게는 삼 프레임, 많게는 뭐 육, 칠 프레임 이 정도 차이가 난다는 건데, 어, 물론 이제 성능이 더 높아지는 건 맞으니까, 어, 조금이라도 더 높은 프레임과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gaming 오씨 profile을 참고하시는 게 좋겠고, 그리고 원래 이제 그 게임이라는 게 어, 씨피유가 직접적으로 렌더링을 하는 그런 애플리케이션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씨피유만으로, 어, 성능을 향상시키는 거는 뭐 제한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고려하면 의미가 없다고는 할 수 없겠고요. 어, 나름대로 성능 향상을 최적화해 주지만, 어, 여러분들이 <laughs> 원하는 만큼 막 어마어마한 성능은 사실 이제 그래픽카드를 바꿔야죠. 네, 이, 이상으로 애로우레이크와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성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애즈락의 Z890 스틸레전드, 어, 아주 효자 모델이자 개성 넘치는 애즈락의 핵심 보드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제가 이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스틸 레전드는 이제 고유의 감성, 그 다음에 어, 많은 소비자들한테 스틸 레전드라는 서브 브랜드를 각인시키는데 어느 정도 성공해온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해서 어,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드는 그런 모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최고만을 추구하는 사람보다는 현실적으로 우리가 항상 가성비를 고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어떤 기능성, 편의성, 품질, 적정선에서 타협을 하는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 있고, 실제로 저희가 테스트를 해봐도 뭐 전원부 온도라든지 뭐 엠 닷 투 온도 어, 이런 것들 다 양호한 성능을 보여줬고, 어, 무엇보다 저희가 이제 스틸레전드 바이오스에서 뭐 gaming 오씨라든지 그런 실질적인 프리셋을 테스트를 해봐도 어, 성능 향상이 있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그런 실효적인 부분에서도 확실히 챙겼다. 이 부분은 좀 칭찬하고 싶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뭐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요. 제가 이제 아까 분해를 하면서 보여드렸던 그 전원부 히트 싱크의 써멀 패드 구성, 어, 특히 이제 초크 같은 경우에는 아, 그냥 좀 무성의하다 이 정도로 넘어갈 수 있는데, 모스펫과 접촉되는 써멀 패드가 완전하지 않은 어, 그런 레이아웃을 보여줬다는 거는 이 애즈락이 어, 설계에 있어서 조금 미스를 한 게 아닐까, 좀 놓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결과적으로 전원부 온도가 어, 높지 않아서 다행이지만 이게 제품의 완성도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 반드시 개선돼야 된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네, 어, 이상으로 어, 큐엠 벤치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